자, 사람 때문에 막 멘탈 무너질 때 하면 좋은 막 호흡 명상 루틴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그게 뭐냐면 사람 때문에 막 물리고 막 스트레스 받고 막 화나고 그럴 때 이제 좋게 대해주고 막 이랬는데 막 개무시하고 그건 막 얼마나 짜증납니까, 솔직히. 그 막 쉽지가 않아. 그리고 막 일하다 보면 막 진상들한테 막 이런 막 당하고 막 그러면은 막 이게 막 보통 일이 아닙니다. 그럴 때 하면 좋은 거 알겠죠? 자, 1단계 감정을 드러내야 돼. 이거를 먼저 인정을 해야 돼. 인정을 안 하고 자꾸 막 숨기고 막 이런 혼자서 생각하고 그러면은 막 골치가 아파요. 막 풀리지가 않아. 자, 일단 인정을 해. 막 기분이 나빠? 난 지금 막 기분이 졸라 나빠. 자, 이런 식으로 인정을 하시고 이걸 막 숨기면 막 절대 안. 자, 2단계 경계를 치는 호흡을 해야 돼. 경계를 치는 호흡을 숨 들이마시면서 막 선언해야 돼. 내 멘탈은 막 내 거다. 내 멘탈은 내 거다. 자, 내쉴 때는 막 제 인생 내 인생 아니야. 제 인생 내 인생 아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되뇌이시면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천천히. 알겠죠? 코로 막 들이마셔도 되고 막 입으로 들이마셔도 되고 막 상관없는데 이걸 리듬처럼 반복하는 게 일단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리듬처럼 반복을 하시고 딱 만 3번 정도만 해도 진짜로 효과를 딱 느끼실 거예요. 자, 그리고 3단계 내 영역을 그리자. 내 영역을 눈 감고 내 주변에 막 보호막을 막 치는 막 상상을 해야 돼요. 막 빛이든 막 불꽃이든 막 상관없어. 어찌됐든 막 정확하게 막 그거를 좀 약간 상상을 하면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호흡을 하고 상상을 하고 누가 뭐라 하든 그 안에 네가 있으면 막 아무도 너를 막 건들 수 없다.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서 자, 상상. 오케이. 자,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. 너는 막 네 멘탈 막 지킬 힘이 있습니다. 절대 막 주변에 막 그런 막 싹다구리 같은 거 가지고 막 흔들리고 막 무너지고 막 그러면 안 돼. 네 멘탈은 네 거야. 절대로 막 지지 맙시다 우리. 이 얼마나 지옥 같은 세상입니까? 총칼 없는 전쟁터. 자, 요런 공격에 무너지지 말고 우리 멋있게 한번 이겨나갑시다. 자, 화이팅! 마 아멘. 우.